네, 깔때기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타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예, 늘 아낌없는 후원을 해주고 계신 아산나눔재단 마루일팔공 한정화 이사장님, 예, 정남희 이사님, 예, 그리고 김영진 센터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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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사장님, 네. 네. 센터장님, 박지영 팀장님, 네. 심유진 매니저님, 곽 매니저님, 네.
그리고 명진 매니저님, 예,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예.
그리고 이 좋은 장소를 제공해 주시고 늘 또 무료로 출연하셔서 이렇게 잘 이 쫄투를 이끌어주고 계시는 캡스톤, 네.
예, 부샤가 북치고 장구치고 그냥.
<laughs> 캡스톤과 송은강 대표님한테 늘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그리고 오늘까지 마지막으로 수고해준 우리 쫄투 서포터 예, 이민영님, 예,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네. 네. 네, 서포터를 너무 오래 잘해주시는데 네, 네, 네. 본인 하시는 일이 또 네, 잘 되시기를 네, 기원하겠습니다.
예, 바라겠습니다.
네.
예, 자, 우리 질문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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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홍 대표님 말씀하시죠.
일단 그 아니 대표님이 사실 어떻게 보면 처음에는 사실 그냥 그 단순히 그 이 그 어떤 행사의 일부 뭐 대행이나 연결만 해주시는 건 줄 알았는데 대표님이 일부에서 말씀 주신 걸 보니 사실 이 어떻게 보면 그 박람회 혹은 전시 시장이 굉장히 큰 시장이고 그 시장에 이미 굉장히 많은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던 일인 것 같고요. 사실 주신 명함에 처음에 써 있는 게 박람회 포털 사이트 이렇게 돼 있거든요. 마이페어의 설명이. 그래서 이거는 사실 제가 보니까 이런 전문 경험이나 노하우가 없으면 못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대표님이 아까 잠깐 언급하셨는데 본인이 어떤 경험이나 백그라운드를 가지시고 이걸 창업하게 되신 건지 그걸 조금 먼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 네. 아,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 <laughs> 뭐.
본인이 원하시는 데부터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laughs> 아, 사실 어, 되게 옛날 이야기, 쓸데없는 얘기들을 조금만 하고 넘어갈게요.
네네. 네네네네네.
저는 원래 이제 군인을 지향했어요. 그래서 이제 예, 장교로 군대에
어, 예.
어, 그럼 직업 군인을 좀 하신 건가요?
들어갔다가 예, 그 알오티씨로 갔다가 어, 성향이 안 맞다고 생각해서 나와서 저랑 제일 잘 맞다고 생각하는 걸 찾아서 진행했던 게 이제 전시회 쪽이었어요.
어, 네네. 네네. 아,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처음에 벡스코에서 이제 예, 저 고향 부산이다 보니까 네, 벡스코에서 이제 전시하고 싶어서 이 층 사무실 아무데나 문 두들기고 들어가서 일 좀 시켜주세요 라고 시작했다가 이제 이 일을 시작을 하게 된 건데요.
아, 벡스코, 예, 그렇죠. 네, 부산 벡스코, 네. 오, 네. 네.
전시 주최부터 시작했습니다.
네.
이천사 년부터요.
네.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제가 일 욕심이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여기 명함에 다른 것도 보셔야 되는데요.
네, 네, 네.
여기 씨이엠이라고 있어요. 씨이엠.
그러네요.
네, 네, 씨이엠이 뭐냐면
씨이오 앞에 C M이 먼저 있습니다. 뭐의 약자인가요? 네.
네, 이게 Certified Exhibition Management라고 해서 국제 전시 전문가라는, 네, 이게
오, 이거 뭐
어,
예, 자격증입니다.
자격증인가요?
예.
이제 아이에이이
오, 네.
어, 저는 Chief Executive Management.
매니지먼트 뭐 이런 걸 줄 알았는데, 네.
예. 그런 게 아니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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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네, 전시 쪽
이게 Certificate
네.
in Exhibition Management라고 해서요.
in Execution,
Exhibi-, Exhibition,
예,
Exhibition Management.
예, 네.
매니지먼트. 예.
아, 예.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이 전시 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제 대부분 알고 있는데,
예. 아,
음.
어, 아이에이이이라는 국제 그 전시 협회에서 발급하는 자격증이고, 제가 이천육 년에 국내, 국내 최연소로 이제 이 자격증을 취득, 취득을
아, 예.
오, 네, 네.
했고, 어, 일 욕심이 되게 많아서 전시회와 관련된 걸 전부 다 하고 싶었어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뭐 기획, 영업, 마케팅 뭐 전부 다 하는데, 마케팅은 참, 정말 아무리 공부를 해도 잘 모르겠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천육 년도에 그때 지스타 조직위원회에 입사를 했다가, 어, 저 조금 불합리한 이제 대우를 조금 받아가지고 삼 일 만에 연봉을 막 탁탁 깎더라고요.
네. 네. 아이고, 예. 네. 네.
<laughs> 나이가 너무 어린데 경력이 너무 많아서.
네. 어,
그래서 이제 딱 나와서 아, 마케팅 공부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어, 외국계 마케팅 대행사 웨그너 에드스롬 샤우트에 들어갔어요.
직접 해야겠다. 예. 네.
그래서 거기서 이제, 어, 이 년 정도 이제 비투비 마케팅을 배워서 아, 이제 나는 마케팅 좀 알 것 같아.
네. 네.
그래서 마케팅하고 전시회를 접목을 한 게 여태까지 우리나라에 없었으니까 전시 마케팅 컨설팅 회사를 만들자라고 해서 이천구 년에 이제 메세루이라고 하는 회사를 만들었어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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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회사를 이제 운영을 했는데, 사실 조금 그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에 그런 회사가 없다 보니까 저희 회사가 거의 유일한 서비스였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 좀, 어, 높, 아, 그런 거보다는 한번 저희 고객이 되면 계속 고객이 되고, 저희가 되게 수익률이 좋았어요.
음. 그쵸. 알리거나 찾아주기 어렵죠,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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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예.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오, 네네. 네.
왜냐면 없으니까 한번 저희한테 맡기면은 되게 편하거든요.
네. 네.
근데 이게, 어, 기관들도 많이 했어요. 근데 기관들은 몇 년 동안 못 하잖아요. 그래서 몇 년 동안 하다가 자기들은 담당자들은 편한데 몇 년 동안 하다가 나중에 감사에 걸리는 그런 경우도 있었고, 근데 이제 저희가 제가 생각했을 때 어차피 이건 휴먼 리소스가 들어가야 되는데 전시회와 마케팅을 잘 아는 사람이 거의 없다 보니까 저희가 직원을 뽑기도 너무 어렵고, 어, 그리고 또 좀 뭐 다들 예측하다시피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가 오게 되면은 에이아이, 로봇 이런 것들이 오게 되면은 분명히 전시회도 이제 이런 데이터 비즈니스라는 전시회와 관련된 데이터와 저희와 저희 서비스, 예, 이런 회사, 이런 회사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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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축적해 놓는 게. 음.
그러면 이거는 제가 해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사실 저는 이제 아이티 경험이 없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이제 스타트업 방식의 겨-, 그런 린 스타트업, 뭐 아이티 이런 것들을 완전히 처음부터 다시 했어요.
네. 네. 네.
그 진짜 힘들더라고.
어.
사실 요즘 되게 쉽게 이렇게 막 배우시는 것 같은데 저는 사실 되게 어려웠어요.
네. 네. 네, 네.
그거를 예.
어렵습니다. 저도 지금 회사를 어렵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laughs> 예.
너무 공감합니다, 대표님. 네.
아, 왜 회사가 늘 어려운 일이죠.
네. 네, 네.
사실 뭐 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면, 그러면 어쨌거나 그
예.
네.
이전 회사가 뭐 잘 못돼서 망해서 다시 한 게 아니라 그 회사 나름대로 했는데 그거보다 이제 더 큰 뜻을 품고 이천십육 년에 다시 리빌딩을 한 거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네.
네, 그래서 그 전에 이제 벌었던 돈들을 이제 다 투자를 해가지고, 예, 다 말아먹고 이제, 어, 네, 그렇습니다.
네. 투자해서 예. 네. 네. 그래서 지금 어떻게
예.
<laughs>
보면 그렇게 해서 이제 나오게 된 게 이 마이페어, 그리고 어떻게 보면 박람회 정보에 대한 포털 사이트 형태로 진행을 하시게 된 거고요.
네, 맞습니다. 음, 네, 네,
그리고 아까 멤버가 한 세 분 정도 계시다고 했는데 지금 뭐 어떤 분들이 같이 합류해서 하고 계신 건가요?
네, 음, 음. 사실 저희 이제 가장 큰 창업 멤버인데요.
네.
그 저희가 메세로이 할 때부터 전시 마케팅 경험을 같이 가지고 있는 저희 마케터가 지금 예, 같이 네, 네, 같이 하고 있고, 네, 그리고 이제 개발 풀 스택 개발자 이렇게 지금 세 명이서 하고
네. 네. 네, 오늘 같이 오신 네, 네, 네. 아, 네, 네, 네. 네. 아, 그러면
네.
있습니다.
개발을 한 분이 하시고 이 전문성 있는 분야에 대표님도 전문가시고 전문가 또 한 분이 계셔서 세 분이 하시고 계신.
예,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대표님, 그 저희 대표님께서는 이 지금 나이가 굉장히 어려 보이시는데, 예, 어, 그
<laughs> 무슨 말씀? 감사합니다.
그냥 송 대표님이 본인이 나중에 어리다는 소리를 한번 듣고 싶어서 하시는
창업자 친구는 창업을
아,
얘기시니까요.
<laughs>
네.
그러시군요.
그,
피부가 좋으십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잘하셨습니다.
<laughs>
근데 어, 그, 최근에 뭐 대표님께서 사실은 프라이머에 예, 졸업을
네. 네.
아, 네.
하셨어요.
아, 네네네.
프라이머 최근 기수에 졸업을 하시고 거기서 발표도 하시고 그래서 프라이머의 도움을 받으셨는데, 자, 프라이머에 있으면서 뭐
네, 맞습니다. 음.
어떤 걸 느끼셨는지.
어떤, 예, 느끼셨고,
예.
아,
예.
예, 프라이머의 또 자랑을 좀 뭐
네.
네.
해주시죠. 예,
아, 정말 장난 아니죠.
네, 어, 네, 어, 얘기 좀
예. 아,
아, 진짜.
해주십시오.
고생을 하시는
네, 네, 네.
아니요, 그런
여기,
네, 네.
의미가 아닙니다.
예,
아, 사실, 어, 저희가 조금 프라이머 선정을 좀 빨리 됐어요, 지난 기수에.
예.
그리고 저희가 어떻게 하면 빨리 성장할까?
네.
이런 고민을 하면서 사실 조금 약간 딴짓을 했어요. 다른 비, 예, 저희 서비스와 약간 관련이 있는데, 어, 뭔가 좀, 음, 조금 시너지가 날 것 같은 그런 거를 개발을 한 육 개월이나, 장장 육 개월이나 저희가 개발을 했어요.
네. 어, 네. 어,
개발하고 있는데, 어, 이제 프라이머 이제 권 대표님께서 쓰리 쿠션이다, 이거는 비즈니스의 진, 진리를 깨달아야 된다, 이런 피드백을 해주시는 시는 거죠.
어,
그래서 진짜 하나를 파는 게 뭔지를, 어, 여러 각도의 이야기와 조언을 들으면서 알게 됐어요.
음, 음,
그래서 저희 숫자가 십일월 달부터 올라간 거예요. 예,
음,
예.
사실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해요. 이 프라이머는 그 투자회사라고 보기보다는요, 음, 정말 우리나라의 장래를, 어, 어, 배려해 주시는 <laughs> 이런, 이런 분이 경험을 가지고 계신 선배가, 어, 후배들 돈, 돈 보고 사실 저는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음.
그 진짜 그 프라이머에 있는 이 모든 팀들이, 어, 예, 정말
어.
권동희 대표님하고
아, 이 대표님은 진짜 이거
<laughs>
어제 잠깐 뵀는데, 그, 예,
보셔야겠네. 이런 최고의 찬사를, 네.
아,
그러니까, 예.
네.
근데 저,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저희 기수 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어, 예. 어, 네.
오, 예.
그리고 정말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아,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연대관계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데서 이야기는 못 하겠는데 우리 프라이머 팀들끼리는 이야기할 수 있는, 예, 가, 예, 다른 이제 이런 뭐 배치 프로그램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음, 서로 터놓고 얘기할 수 있고 고민을.
근데 거기에서는 사실 얘기 못 하겠는데, 아, 여기서는 진짜 얘기할 수 있고 우리
네, 네.
어.
영업 비밀도 공유할 수 있고, 어,
네.
음.
이게 되더라고요. 아,
예.
어, 그게 아마
그게 좀 신기했어요.
아.
네.
근데 다른 배치 프로그램도 내부에서는 그런데 외부하고는 그런 느낌이 있을 겁니다.
네. 아, 그렇겠죠.
그 프라이머뿐만 아니라.
<laughs>
근데 어, 그 프라이머에 대해서 저희가 가끔 프라이머 이제 출신 분들이 하시면 말씀을 여쭙는데 비슷한 뉘앙스의 말씀을 해주시기도 하고요.
네네네네네네. 음, 음,
근데 오늘 대표님이 사실 이 프라이머에 대한 거의 최고의 찬사를 네, 해주신 게 아닌가.
음. <laughs> 그런가요?
그러면 어쨌거나 그 프라이머에서 같이 했던 경험했던 시간, 지금 이제 졸업을 하셨다고 하니까 그 시간들은 어떻게 이 창업하고 더 발전해가는데 도움은 되신 건가요?
음, 네. 없었으면 여기까지 안 왔죠. 네.
아, 네.
아, 예. 여기까지 앞으로 그,
네, 네,
네, 그렇죠.
큰 힘이었다.
네, 네, 네.
예.
네.
거기 또 뭐 이정훈 이사, 다른 분들 좀 얘기 좀 해주시죠.
음.
우리 권도균 대표님도 계시, 계시지만 또 누구의, 예.
아,
네. 뭐 아니면 뭐 누가 아니- 아니더라도 실질적으로 어떤 도움, 뭐 개발에 도움이 됐다거나 좀 아까 뭐 자금에 정말 뭐 도움이 됐다거나 좀 구체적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예.
음. 지금 일단 뭐 저희 회사 소개를 해야 되는데 지금 프라이머.
네네네. 그걸 하면서 이제 본인 회사 소개를 하는 거죠.
아, 그, 아, 대표님, 뭐,
네. 네.
네.
네.
예, 회사 소개를 먼저 하세요.
네, 네.
예, 예.
아, 일단 사실 그런 건 있어요. 그 창업자로서
네.
예.
저는, 저는 프라이머가 좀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예, 그런 의미에서 그냥 이제
예.
그쵸. 네, 네, 네.
말씀을 드릴게요.
예.
그 제가 가는 길은 전부 다 새로운 길이에요. 예, 전부 다 새로운 길인데, 어, 그런 고민 하죠.
아, 예. 예.
이제 시리즈 A 들어갔을 때 이 작업을 어떻게 집행해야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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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장하고 뭘
음.
네.
검증을 해야, 하려고 해, 해야 되고 어떤 것, 어떤 방식으로 할 수 있지? 시리즈 B가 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네.
뭐 조직 구성은 어떻게 하고 조직 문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죠.
음.
그런 고민들을 하고는 있고 준비는 해요. 스터디도 꾸준히 하고.
네.
음.
하지만 그건 한계가 있어요.
네.
음.
결국 그것이 부딪히면 새로 하는 거하고 아마 동일한,
음.
그렇죠.
예, 게 될 거라고 생각은 해요.
네.
근데 프라이머는 그거를 이미 다 겪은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 사람들이 얼마, 언제든지 오피스 아워를 열어주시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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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런 거가 있을 때 제가 앞으로 가야 될 길을 다 겪었던 사람들이 있다는 거, 그게 사실은 좀 많이 의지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음.
그래서 좀 더, 아, 가도 되겠구나, 좀 더
음.
음.
빨리 가도 되겠구나 이런 생각도 하고, 아, 빨리 못 갈 때는 아, 더 빨리 가야 되는데, 아, 막 나를 믿어줬던 사람들이 있는데, 어, 더 빨리 해야 되는데, 이런 동기부여도 많이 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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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예, 좋은 부분이 아닐까.
알겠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아, 뭐, 프라이머 홍보를 말씀하신 건 좀 충분히 해주신 것 같고, 사실 아까 뭐 그, 그렇게 대표님이 이미 판단하고 얘기하신다는 것 자체가 대표님 회사도 그만큼 역량이 있다라는 걸 반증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아, 네네. 아, 그럼요.
대표님, 저, 저는 이제 그 말씀을 주셔서 대표님의 히스토리랑 이걸 쭉 들어보니 어떻, 어쨌거나 저희가 다소 낯설긴 하지만 이 전시회 혹은 박람회 관련된 그런 어떤 그 구조적인 일 그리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충분히 경험과 노하우가 이미 있으셨고 그거를 더 이제 큰 시장으로 확장하기 위해서는 과감한 전환이 필요하다고 해서 이천십육 년에 지금 전환을 하신 건데 그러면 이제 그런 게 있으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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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존에 이제 전시회나 이런 시장이 나름대로의 룰과 원칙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좀 올드하고 이제는 혁신적으로 바뀔 때가 되어간다 이런 걸 느끼셨을 텐데 그 시장은 어떤 상황이고 이 어떻게 보면 그 박람회 포털 사이트를 만들어서 이 마이페어가 가고자 하는 시장은 그 시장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장점으로 우리의 upside를 가지고 우리의 지향점은 여기다 이런 거를 그래도 어떻게 보면 전문가시니까 그리고 지금 이 사, 회사에서 하고 싶은 게 있으실 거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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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좀 포함해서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사실 현재의 대, 대부분의 마케팅은 측정 가능한 마케팅들을 선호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네, 네.
근데 어, 전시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예, 우리가 알오아이를 측정을 하려면은 투입했던 돈이 돈 대비 어떤 얼만큼의 매출이 발생됐는지, 네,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 성과도 전시회가 개최가 참가가 끝났을 때 바로 나오지는 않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알오오 측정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렇죠. 성과로 전환되는 걸 보여야죠. 예. 그렇죠. 네. 네.
이제 Objective, Return on Objective, 우리가 목표를 수립, 수립한 것에 대해서 얼만큼의 리턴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분석을 하고 있어요.
네. 네. 네.
저희는 사실 기업들이 지금은 어, 고객들이 우리 산업과 관련된 고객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기 때문에 일단 이, 비, 이 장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떻게든 잡으려고 전시회에 참가한다고 생각해요, 기업들이.
네.
근데 앞으로는 측정 가능한 부분들로 많이 바뀔 거라고 생각해요. 만약에 그것이 충족되지 않으면은 전시회도 어, 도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어, 기업들이 사실 성과를 거둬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측정 가능할 수 있게.
네.
그렇게 저희는 만들고 싶어요, 전시회 시장 자체를.
네. 네.
그래서 지금은 당연히 국내 기업들이 어, 국내 해외 전시회 참가하는 걸 하고 있지만 지금 저희 해외 파, 해외에 있는 저희 파트너들이 되게 많이 기다리고 있어요. 저희 태국 버전 만들어, 만들어 달라, 태국에서 그 할 수 있는 그런 인프라, 인, 일본 인프라, 전 세계 버전을 다 만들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전 세계 기업들이 전 세계 박람회에 참가를 하는데 관련된 데이터를, 로우 데이터를 여태까지 제대로 분석되지 못했던 데이터들, 주최자가 우리 전시회는 삼백 개 기업이 오고 삼만 명이 옵니다 라고 이야기하면 검증할 방법이 없어요. 그런 것들을 검증할 수 있는 데이터를 저희가 사실 만들 수 있다, 이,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음. 네.
그래서 어, 좀 그런 생각도 있어요. 저희가 못하면 아 진짜 못할 것 같아, 이런 생각.
음.
저, 저는 근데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말씀을 드리지만 전 스타트업은 비전과 살아남는 힘만 있으면, 예, 저는 스타트업은 성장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네, 네, 이번에 코로나가 벌, 그 벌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저희 연봉 다 올랐고요.
멈추지 않으면 실패한 건 아니죠. 네. 네.
예, 지금 새, 그 직원들 새로 고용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저 대표님 혹시 있으면 마지막 질문 해주시죠.
네, 네, 네.
예.
그 저는 질문 하나 그, 그, 그 말씀을 주셔서 저도 보니까 이게 작은 비즈니스는 분명히 아니고 크게 보면 굉장히 큰 부가가치가 있는 비즈니스라는 건 너무 공감이 되거든요. 근데 지금 끝 질문 하나만 더 일단 더 드리면 지금 대표님이 말씀해 주신 비전이 충분히 공감이 돼요.
음.
근데 예를 들면 그 비전은 사실 하늘 높이 있고 지금 이 마이페어에서 하고 있는 서비스는 아주 일 단계 초보적인 단계를 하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음, 맞습니다. 네.
그러면 그래도 그 다음 이 몇 개의 단계를 고려하고 계실 텐데요. 그 말씀하신 것처럼 박람회가 성과 측정이 제대로 되는 게 되는 순간 굉장히 큰 게 될 텐데 그걸 하려면 예를 들면 우리는 뭐 기술적으로 무슨 뭐 비콘을 설치해서 한다든지 블루투스를 뭘 한다든지 아니면 우리는 박람회 주최 측보다 더 많은 유저를 명확히 판단할 수 뭐가 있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음.
그래서 그럼 지금 일 단계는 말씀해 주셨고 이미 만들어 놓은 것과 기본 수익화를 나중에 비전도 말씀해 주셨는데 그 가는 단계에서는 뭐 어떤 것들을 좀 고려하신지 뭐 공개 가능하신 것만 한두 개 더 얘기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laughs> 아, 너무 많은 얘기를 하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아, 네네네. 좀 맛보기로. 네, 뭐.
<laughs> 아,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네. 네.
사실 저희 회사가 플랫폼 회사를 라고 처음에 말씀을 드렸어요.
네네네.
근데 예, 대표님께서 정확하게 말씀하셨어요.
지향하고 계신 거죠. 네.
이게 지금 에이전시 플랫폼이라고 말씀하셨고 반쪽짜리 플랫폼입니다.
네.
플랫폼이라는 것은 생태계가 이루어져야 돼요.
네.
근데 저희는 지금 참가 업체밖에 없고요.
네.
주최자 측은 저희가 지금 직접적으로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그 다음에 지금 테스트를 하고 있는 부분은 지금 살짝 테스트를 시작하고 있어요. 주최자들의 시장이에요.
네.
예, 그래서 지금 주최자들이 어, 저희가 가만히 있어도 저희 플랫폼 쪽으로 들어와서 놀 수 있는 참가업체하고 만날 수 있는 이제 이쪽 시장이 그 다음 테스트가 되고, 될 거고요.
네. 네. 음. 음.
어, 조금씩 테-, 그, 만약 코로나가 아니었으면 조금 더 빨리 테스트가 됐었을 텐데 지금은 조금씩 이제 테스트 진행하고 있고 그 결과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언제 정도 나오게 될지.
음. 네.
예, 이, 이 시기하고 조금 관련이 있을 것 같아서.
네, 네, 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홍 대표님 오늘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예.
아, 예. 저는 사실 매우 흥미 있었습니다. 제가 또 저도 광고나 마케팅 쪽을 하고 있다 보니 더더군다나 흥미로운 부분이 있었고요.
예. 예.
그리고 대표님 말씀을 듣다 보니 분명히 그런 거 있었습니다. 저희가 사실 그 어떤 그 박람회나 이런 전시회에 참여하려는 유저에 대한 어떤 거를 개선하거나 만들어내겠다는 스타트업이 꽤 많았고요. 혹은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 모임을 잘 결성해주거나 그런 것들을 해주겠다라는 뭐 온오프믹스 이런 데를 통하, 그 포함해서 굉장히 많이 있는데 말씀하신 그 주최 측 혹은 거기에 참여해야 되는 이 참여자 측의 생태계가 어떻게 되고 거기서 뭐 수익 구조나 이런 게 어떻게 흐르고 이런 부분들은 잘 몰랐는데 그런 부분에 나름 굉장히 노하우를 가진 전문가 분이 이제 어떻게 보면 스타트업을 열심히 하고 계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응원한다는 마음이 너무 들었고요. 그리고 의외로 굉장히 여기 블루오션에 큰 시장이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었고요. 근데 또 이제 역으로 또 생각해 보면 오늘 이제 뭐 영업비밀 차원에서 많이 얘기를 못 해주신 것도 있지만 이게 어떻게 보면 사실은 머니게임의 영역이 아닌가. 그리고 워낙 이제 큰 회사들이 어, 큰 자본을 가지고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이 스타트업이 어떤 정보의 비대칭성이라든지 노하우를 가지고 접근했을 때 과연 그 중간에서 중요 역할을 크게 만들어낼 수 있겠느냐. 그리고 아까 측정 가능한 수치나 이런 것들이 주최 측이나 이런 데는 더더군다나 아까 규모나 이런 것들이 크기 때문에 꽤 많은 비용이나 이런 매몰 비용이 있어야만 그 다음 스텝으로 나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까 대표님의 존버 정신과 이 의지는 탁월하게 보이긴 했지만 과연 이제 자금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뭐 계속 성장하는 모습을 만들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좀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대표님이 이 나름대로의 노하우와 전문성이 있으니까 그걸 가지고 잘 풀어낸다고 하면 어, 지금까지 없었던 사실 새로운 블루오션을 개척하는 부분 분명히 되기 때문에 그렇게 가는 과정 자체에도 저는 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런 생각을 빨리 하시고 지금 업계에서 거의 이십 년 말씀 들어보면 이십 년 가까이 있으면서 이렇게 피벗해서 정말 어, 스타트업 정신을 가지고 이제 좀 더 뭐랄까 효율적인 방안으로 이거를 만들어 가시는 모습은 정말 뭐, 저, 그 뭐 칭찬 받으실 만한 일인 것 같고요. 그 결과가 좀 좋은 면으로 나오기를 좀 기대한다. 이렇게 말씀 일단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송 대표님 어떻게 보셨는지.
예.
네.
예, 오늘 제가 보기에는 뭐 저희 제가 그 벤처 캐피탈에 온 지 이십몇 년, 이십삼 년째인데요. 이십사 년 동안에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사업 계획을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네, 아까 말씀.
그래서 이게 근데 이제 그 저는 이거를 스타트업이나 이런 형식으로 하겠다고 하는 건, 어, 이런 개인 에이전트들이나 이렇게 해서 뭐 에이전시 회사들이 있을 수 있지만 이거를 구체적으로 그 정말 성장이 되고 꾸준하게 성장하고 스타 가능할까에 대한 여지는 이게 다른 회사가 없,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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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는 것이 굉장히 힘든 일이 될 수도 있는 비즈니스 영역이다라는 거를 또 일면 설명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할 수 있느냐. 음.
그래서 대표님께서 그냥 그 하시는 노력에서 좀 더 뭔가 남다른 뭔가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냥 나, 남과 비슷하게 해서는 이게 좀 답이 잘 보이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고, 네, 전시자와 전시회에 참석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뭐가 키인가
연결.
음.
또는 이들의 뭔가 트렌드 변화를 일어나서 우리가 미리 잡아서 그 고객들이 우리의 가치를 음. 충분히 이해하고 전시자나 참가자 모두가 이해할 수 있는 그 이해하는 가치 증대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음. 음. 음.
하여튼 그렇지만 대표님 예, 이런, 이런 분들이 많이 나타나서, 예, 새로운 구석구석에,
음.
네.
예, 구석구석에 다 모두 이 이노베이션을 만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그런 것으로 생각했고, 대표님 그래서 화이팅입니다.
네. 일으키는 게 네. 네.
감사합니다.
예, 대표님 뭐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출연 소감 및 뭐, 예, 이 업계 종사자분들에게 하셔도 되고 뭐, 예.
아, 아, 정말 좋은 프로그램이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아, 오늘 마지막으로 그 떠나신다고 하시니, 아, 네, 처음 했는데.
네. 네. 네, 네. 어이, 이런 인사도 잊지 않으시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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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laughs> 아, 네, 사실 이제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지 저는 이제 그때 처음 알았었고, 네, 그리고 그 이후로 이제 저도 한 프로그램 몇 개를 이제 봤어요.
네, 뭐 출연 소감 겸, 네, 말씀해 주시면. 네. 네.
보면서 아, 우리나라 벤처 캐피탈 생태계가 저는 사실 정확하게 잘 어떤 생태계인지 잘 몰랐어요.
네. 네.
근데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정말 좋은 기업이 많다는 거, 그리고 그 벤처 캐피탈 생태계뿐만 아니라 우리 스타트업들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발판까지 마련을 해주시는 것 같아서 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거기에 또
아, 예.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분은 정말 오래간만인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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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예. 예, 감사합니다.
또 예, 출연 한마디만 더 할게요.
예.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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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도 됩니다.
아이고, 더 하셔도 됩니다. 네.
예.
<laughs> 아, 출연을 또 해, 하, 어, 그 연락 주셔가지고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예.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대표님, 예, 하여튼, 예, 화이팅.
네. 꼭 좋은, 네, 성과 내시기를, 네, 기대하겠습니다.
예. 예.
네.
네, 네,
예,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